삼문삼답, 자주 하는 질문 베스트 3.
주관, 협동, 공동, 위탁 연구기관은 서로 어떤 차이가 있나요?
연구개발 성과의 소유 및 연구개발비 계상 등에 있어 차이가 있습니다. 유형적 결과물은 주관 연구기관 또는 협동연구기관의 소유가 원칙이며, 무형적 결과물은 개발한 연구기관의 소유가 원칙입니다. 또한 위탁 연구개발비는 주관 연구기관 또는 협동연구기관 직접비의 40%를 초과할 수 없으며, 공동연구기관은 위탁 연구기관을 둘 수 없습니다.
참여기업과 수행기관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참여기업과 수행기관은 연구개발비를 받아 연구를 수행하는지에 따라 구분됩니다. 즉, 참여기업은 실시를 목적으로 연구개발비 일부를 부담하는 기업으로, 단순 참여기업은 연구개발비를 집행하지 않으며, 참여기업이면서 연구를 수행하는 경우라면 기업부담금 부담과 더불어 연구개발비를 집행하실 수 있습니다.
기업이 수행기관으로 참여할 경우 기업부설 연구소가 꼭 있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기업부설 연구소 또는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필수로 보유하여야 하며, 인정서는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를 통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우실 학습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양수산 연구개발 사업에 관련된 법령은 국가연구개발 사업 관련 법령과 해양수산 연구개발 관련 법령 두 가지입니다. 먼저 국가연구개발 사업 관련 법령 체계를 살펴보면, 과학기술기본법을 중심으로 국가연구개발 사업의 관리 등에 관한 규정 및 규칙이 있으며, 국가연구개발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행정규칙인 연구노트 지침, 간접비 계산 기준 등이 있습니다. 해양수산 연구개발 관련 법령 체계는 해양수산과학기술육성법을 중심으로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있으며, 실제 과제 수행에 필요한 내용을 전반적으로 포함하는 해양수산 연구개발사업 운영규정과 관리 지침이 있고, 해양수산부 기술료 관리 규정이 있습니다. 이때 운영규정은 국가연구개발사업의 관리 등에 관한 규정과 함께 이용해야 합니다.
다음은 해양수산 연구개발 사업 수행 시 자주 사용하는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다음 총 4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누어 관련 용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연구개발 사업 총괄 관련 용어입니다. 연구개발 사업이란 해양수산부 장관이 법령에 근거하여 그 연구개발비의 전부 또는 일부를 출연하거나 공공기금 등으로 지원하는 과학기술 분야의 연구개발 사업을 말합니다. 출연금은 이 연구개발 사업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예산이나 기금 등에서 연구수행기관에 지급하는 연구경비를 말합니다. 전문기관은 장관이 연구개발 사업에 대한 기획, 관리, 평가 및 활용 등의 업무를 대행하도록 설립, 지정한 기관을 말하며, 해양수산 연구개발 사업의 경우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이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연구추진 체계와 관련된 용어입니다. 주관 연구기관은 연구개발 과제를 주관하여 수행하는 기관 또는 단체를 말하며, 협동연구기관은 주관 연구기관과 함께 협동연구를 수행하는 기관입니다. 공동연구기관은 주관 또는 협동과 분담하여 세부 과제를 공동으로 수행하는 기관을 말하며, 위탁연구기관은 주관연구 또는 협동연구기관으로부터 연구개발 과제의 일부 또는 세부 과제의 일부를 위탁받아 수행하는 기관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참여기업은 정부에서 추진하는 연구개발 사업에 참여하여 연구개발 사업비의 일부를 부담하고 연구개발 결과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정부 출연금에 대한 기술료의 납부 의무가 있는 기업입니다. 연구 추진 체계를 도식화하면 이와 같으며, 이때 공동연구기관은 위탁연구기관을 둘 수 없습니다. 연구개발과제 수행과 관련된 용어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총 연구기간은 협약에서 정한 최초 연구개발 시작일로부터 연구개발 종료일까지의 기간을 말하며, 해당 연도 연구기간은 해당 연차 연구개발의 시작일로부터 종료일까지의 기간을 말합니다. 선정평가는 신규 과제의 지원 대상 과제 및 연구수행기관을 선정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평가이며, 중간평가는 계속과제로서 수행과제에 대하여 다음 연차의 계속 지원, 중단 여부 등을 결정하기 위해 실시하는 평가입니다. 단계평가는 계속과제로서 연구기간을 단계로 나누어 협약한 연구개발과제의 다음 단계 계속 지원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실시하는 평가입니다.
최종 평가는 연구기간이 종료된 연구개발 과제를 대상으로 최종 실적을 점검하는 평가이며, 추적평가는 연구개발 과제가 종료된 때로부터 3년 이내의 연구 결과의 활용 및 파급 효과 등에 대하여 실시하는 평가입니다. 마지막으로 연구개발 과제 활용과 관련된 용어입니다. 먼저 실시는 연구개발 성과를 사용, 양도, 대여 또는 수출하는 것을 뜻합니다. 기술료는 연구개발 성과를 실시하는 권리를 획득한 대가로 실시권자가 국가, 전문기관 또는 연구개발 성과를 소유한 기관에게 지급하는 금액이며, 기술 실시 계약은 연구개발 성과를 소유한 자와 실시하려는 자가 실시권의 내용, 기술료 및 납부 방법 등에 대해 체결하는 계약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운영규정 및 관리 지침의 정의 조항을 참고 바랍니다. 해양수산 연구개발 사업 과제를 수행함에 있어 필요한 주요 시스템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은 기관대표 홈페이지, 해양수산 R&D 지식정보 시스템, R&D 과제지원 시스템, 연구개발비 통합관리 시스템, 전자정산 시스템이 있습니다. 먼저 기관대표 홈페이지에서는 사업계획, 공고, 법규, 서식, 매뉴얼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Q&A 업무가 진행됩니다. 해양수산 R&D 지식정보 시스템은 해양수산 R&D 동향정보나 연구성과 등을 제공하는 통합 지식정보 시스템입니다. R&D 과제지원 시스템은 신규 과제 접수, 협약 체결, 협약 변경, 보고서 등록 등 연구과제 전반을 수행 관리하는 시스템이며, 연구개발비 통합관리 시스템은 연구개발비의 사용 및 집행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자정산 시스템은 연구기간 종료 후 연구비에 대한 사용실적 보고서를 작성하여 제출하는 시스템입니다. 해양수산 R&D의 추진 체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해양수산부에서 해양수산 연구개발 사업 중장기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연구개발 사업의 목표, 내용 및 수행 방법 등이 포함된 연도별 시행계획을 수립합니다. 신규 사업이 있을 경우 이에 대한 세부 추진 계획을 확정하여 공고하면 이 연구를 수행하고자 하는 기관에서는 연구개발 계획서 및 관련 서류를 작성하여 연구개발 과제를 신청합니다. KIMST에서는 신청 서류를 사전 검토한 후 선정평가를 진행하고 신규 과제를 선정합니다.
이후 선정된 기관과 KIMST가 협약을 체결하면 과제가 시작됩니다. 연구를 수행 중인 과제는 수행기간 중에 진도관리를 실시할 수 있으며 과제별 해당 협약기간에 따라 중간평가 및 단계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수행과제의 총 연구기간이 종료되면 최종 보고서를 제출하고 최종 평가를 실시한 후 과제가 종료되며 해당 과제에 대하여 성과 활용 및 추적평가가 진행됩니다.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 홈페이지에서 관련 법규 및 서식, 매뉴얼을 찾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자료 탭에서 법규, 서식, 매뉴얼 항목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법규, 서식, 매뉴얼 항목이 나오는데요. 먼저 법령 및 규정 항목을 클릭하면 해양수산 관련 법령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서식 항목을 클릭하면 해양수산 연구개발사업 관리지침 별지 서식, 해양수산부 연구개발사업 기술료 관리규정 별지 서식, 기타 서식 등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뉴얼 항목을 클릭하면 해양수산 R&D 과제 수행 매뉴얼, 과제 수준의 성과지표 풀 및 성과지표 정의서 등의 자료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 홈페이지에서 주요 시스템 찾아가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R&D 탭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해양수산 R&D 수행을 위한 주요 시스템 배너가 있으며 클릭하면 원하는 시스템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관련 법령, 규정 및 절차 이해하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